학생 일어나. 어, 종점이야. 네, 여기서 싸우지 마시고요. 어이구, 북어가 애들한테 거의 몸보신용 간식이라. 음. 안녕, 우리 깜찍하고 귀여운 조댕이들. 왕개 삼촌이야. 보호자님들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밖에 비가 오는 굉장히 왕갬성적인 그런 날이에요. 오늘 하루도 굉장히 행복하게 달려보겠습니다. 그루브타 그루브 one, two, 앙꼬 빵이에요. 앙꼬 빵. 내가 싫으냐? 너 삼촌 몰라 그랬지? 한 번만 봐줘. <laughs> 아이고 잘했어. 구경하러 왔어 앙이? 가서 놀고 있어. 가서 놀아. 누구부터 씻을까? 삼촌이 잡으러 간다. 와. <laughs> 어? 앙이부터 씻을까? 앙이가 글로 가네. 씻을까? 당첨. 알았어. 앙이부터 씻자. 학생 일어나. 어, 종점이야. 아이고 예뻐요. 아, 깨끗해졌어요. 릴리 삼촌 만져줄게. 일로 와봐. 이쁜 모자 좀 보여줘. 삼촌 좀 보여줘. 아, 이제 못 지켰다. 아이고 예뻐요. 아, 이쁜데 어른은 그만하고 있어봐. 갖고 갈 거야? 다 또, 아.
너무 가까운데?
와, 비가 그쳤는데 하늘이 너무 예쁘다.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죠? 목욕만 가능한 거예요? 뭐?
목욕하고 위생 미용하고 네, 이런 거 가능한데요. 요거 잠깐 작성 좀 부탁드릴게요. 어, 위생 미용 같이 진행을 할까요?
네네네. 네, 풀 수 있나요, 이게?
네. 풀어야죠. 아, 그 혹시 뭐 알러지나 그런 게 있을까요? 뭐 관절이 안 좋다든지 제가 좀 참고해야 될 만한. 네가 여름이야? 우리 여름이도 이제 조댕이 하자. 잘했어. 여기 그 가격하고 뭐 안내하고 명함 같이 넣어놨어요. 샘플 좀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깎아주시고 하시나요?
발톱하고 항문낭 포함해서 기본 가격에 들어가고요. 발바닥, 배, 똥꼬 원하시면 위생미용에 들어가요.
저희는 아직 한 번도 한 번도 안 짜는 안 짜도 되지 않아요?
몇 개월이죠?
짠 적 있다고?
네, 여기서 싸우지 마시고요.
아,
<laughs> 이거 공 갖고 가. 그리고 이 공 백만 원 입금하면 돼. <laughs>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응, 알았어. 응.
<laughs> 괜찮아, 이리 와. 아, 요런 데 또 엉켜있구나. 오, 근데 사랑이 털이 많아졌네요. 뭘 잘못 먹었나? 변이 왜 이렇게 안 좋을까? 사랑 엄마 갔다 오세요. 안녕, 엄마 안녕.
갔다 올게. 하고 있죠? 걱정하지 마. <laughs>
사랑이 가자. 우리 겁쟁이가 그렇게 무서워요. 사랑이 빠빠 너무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안 좋은데. 맛있어서 많이 먹었어요. 네. 좀 괜찮아졌어? 사랑이 좀 엉켰네. 비볐구나. 사랑이 다 했네. 아니, 사랑이 털 너무 많이 엉켰던데요.
그러니까 엄청 비벼대.
막 비비죠? 잘했어. 삼촌한테도 와. 싫어? <laughs>
우와, 그거 털이 많이 빠지, 빠져가지고 혹시 그 빗 같은 거 있어요?
네.
혹시?
치와와는 예, 예, 너무 짧아서 그냥 장갑 끼고요.
진짜 짧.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짧게 미시는 분도 계세요. 긴 털이 빠지는 것보다 짧은 털이 빠지는 게 나으니까. <laughs> 청아야, 삼촌 사진 하나 찍을게.
아, 왜 이렇게 무서워해?
옳지. 아니 아니 그거 먹어야 돼. 옳지. 옳지. 저거 갖고 와. 손. 옳지. 반대손. 반대손.
잡아서?
옳지. 잘했어. 옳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잘 올라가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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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내려오세요. 그렇게 앉아. 너 어떻게 그렇게 앉아있냐? 엄마 없어도 삼촌하고 놀고 미용하면 돼. 야, 하늘 봐. 진짜 예쁘다. 청아야 저기. 와, 날씨 너무 좋다. 아직까지 불안해? 목욕하고 엄마한테 가자. 알겠지? 어, 초영아 인사해 갈까? 청아야, 큰아, 큰 초아. 어이구 싫어, 어이구 싫어. 초야 싫대 너. <laughs> 삼촌 나쁜 사람 아닌데. 손. 짱! 옳지! 빵! 호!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치치야. 유치원에서 훈련이 안 된다 이거죠. 간식, 관심이 없어서. 어, 가방 너무, 이거 메고 다니시니까 너무 웃겨요. <laughs> 어우, 귀엽다 이거. 굉장히 향이 강한 걸 주는 게 좋거든요. 북어가 좀 세요. 그리고 그것보다 조금 더 기호성이 좋은 게 요런 treat들이 좀 더. 그리고 여기는 어차피 기본적으로 북어가 섞여 있는 간식들이라서 북어가 애들한테 거의 몸보신용 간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북어가 참 좋아요, 아이들한테. 네가 어? 간식을 왜 안 먹어? 여기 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래, 냄새 맡고 돌아다녀라.
발톱이 잘라가지고.
네. 네. 좀 피가 나더라도 좀 잘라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음. 되게 피부 건조하네요. 각질들이 막 올라오구나. 다녀오세요. 엄마 갔는데 삼촌 가야지. 아니야, 삼촌 따라와야지. 마리아, 삼촌이랑 잠깐만 하늘을 볼까? 경치를 좀 즐겨. 밖에 하늘을 봐봐. 우리 가끔 하늘을 보자. 발톱이 너무 길었네. 오케이, 좀 편해. 일어서봐. 좀 편하지? 그래. <laughs> 끝났다. 아, 그래도 오늘은 낮에 하늘 이쁜 거를 중간중간 봐서 기분이 좋네. 하하. 우왕. 야, 노을이 황금색이네 오늘은. 그라데이션이 너무 예쁘다. 아, 내 얼굴처럼.